믿고 보는 취향 발견 무비 큐레이션.
O씨네 비디오 리플레이 시간입니다. 우!
매년 이맘때쯤은요, 말 그대로 극장 가는 대목입니다.
네. 아, 아, 그쵸.
추석하면 가족 타임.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코미디가 잘 되고 한국
네.
어.
영화가 잘 돼요.
자, 이렇게 극장가 못지않게 안방 극장도 바쁩니다. 연휴마다 단골처럼 방영되는 특선 영화들이 있죠.
네, 오늘 리플레이할 영화도 천구백팔십이 년 개봉 후에 현재까지 연휴다 하면 그 시리즈로 언제나 방영하는 인기 작품 중 하나죠.
우리의 연휴를 책임지는 인디아나 존스 레이더스입니다.
Senor, nobody has come out of there alive. Please.
인디아나 존스는 대중적인 인기를 얻은 모험 영화죠.
Tanis development proceeding. Choir headpiece, staff of Ra.
Nazis have discovered Tanis.
특히 일 편 레이더스는 모험물의 원조이자 최고로 손꼽히는데요. 전 이 영화를 딱 네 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 내자? 뭐가 있을까요?
바로 보물찾기. 이 보물찾기라는 이 소재가 주는 이 설렘과 또 그런 마력이 있잖아요.
아, 어, 음.
뭐 초기 작품이라서 그런지 그 영화 문법이 고스란히 있더라고. 이건 아주 뜻밖의 발견이었습니다.
음, 어,
그, 근데 그건 지금 얘기고, 제가 영화 나올 당시에는 아 진짜 뻑이 갔죠. 아, 뻑이 갔죠. 아, 정말 정신이 없었죠. 아, 남자들은 너무 좋아하죠, 이런 뭐, 모험물을.
음. 아니, 그러면 감독님은 혹시 이 영화를 보고 감독이 되고 싶다, 약간 뭐 이런 생각을 하셨을까요?
아니요.
아, <laughs> 아, 인디아나 존스가 되고 싶, 인디아나 존스가 되고 싶어.
인디. 인디아나 존스. 아, 예, 채찍도 휘두르고 싶고 말도 타고.
전절모도 쓰고 싶고, 아,
네.
예.
양윤호 감독님의 꿈이자 롤모델이었던 인디, 인디
존스. 아, 인디.
인디, 인디아나 존스.
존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요.
네.
이 레이더스의 흥행에 영화 속 캐릭터도 한몫했죠.
존스는 한 잡지사에서 선정한 영화사 최고의 캐릭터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인디아나 존스의 매력이 뭘까요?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교수잖아요.
아,
아, 약간
안정된 직장.
<laughs>
직접 지,
지적이고.
이제 알겠네요.
어, 교수.
교수가 셔츠를 저만큼 풀었어.
그렇죠. 그거지, 그거지.
아, 와우!
저건 약간 일타 강사 느낌인데, 제가 봤을 때. 그렇죠?
채찍으로
네. 나만 따르면 합격! 뭐 이런 느낌인데.
네.
그런 외모나 조건 빼고도 그 인디애나는 보면 약간 허술한 데가 있잖아요.
네.
그
음.
Indiana Jones. So what are you doing here in Nepal?
I need one of the pieces your father collected.
영웅을 현실적으로 내려놨다.
조금 힘을 더 뺀 모습들.
그렇죠.
네.
이런 부분들이 관객들한테 더 감정이입을 하게 하지 않았느냐.
이 작품에서 익숙한 장면들은 그 해리슨 포드 특유의 그 안도하는 웃음이거든요. 그 대표적인 장면이 그 오프닝에서 황금 신상을 가져 나올 때 그 무게를 맞추려고 모래주머니랑 맞바꾸는 장면이 있는데 그때 성공한 것처럼 씩 웃는데 돌아 나올 때 보면 다시 이렇게 쓱 가라앉고.
음.
사실은 이 작품 보면은 해리슨 포드가 아, 내가 뭔가 해냈어, 잘했어, 이 정도면 좋아 라는 식으로 특유의 안도의 웃음을 보일 때가 가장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아. 인디아나 존스를 연기한 해리슨 포드는 이 영화를 통해 대스타로 거듭났습니다.
네.
스타워즈의 한 솔로 역으로 유명해진 커리어에 역사에 또 길이 남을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까지 추가를 하면서 할리우드 영화계의 대표적인 흥행 보증수표, 뭐 살아있는 전설이 된 거죠.
이 해리슨 포드는 주인공 인디아나 존스를 맡아 몸을 사리지 않는 최고의 연기를 보여줬는데요. 특히 리얼 액션 연기를 펼쳤다고 합니다. 달리는 차에 직접 매달려서 끌려가는 장면도 실제 본인이 했다고 합니다.
거대한 바위 쫓기는 장면이 되게 명장면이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 합성인 줄 알았어요.
아,
음. 합성이 아니고는 너무 위험해 보이니까 알고 보니까 실제로 뛰었고, 물론 어느 정도 안전장치는 했겠지만 오히려 또 달리다가 좀 삐끗한 장면도 편집으로 오히려 넣었더라고요.
아. 저는 이런 영화의 실수가 오히려 한 장면이 되고 리얼함을 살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배우들도 조금 직접 하려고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제가 이번에 오픈하는 드라마도 그 제가 그런 씬이 있는데 편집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머.
아, 지금 여, 여기서 지금 신호를 보내시는 거잖아요.
네. 어, <laughs> 눈빛 보세요.
보시라고.
그 같은 씨제이 계열이니까.
나 방송에서 얘기했다.
네. 그 장면 편집하지 말아라.
네, 아유, 아닙니다.
네.
뭐 감독님의 결정을 전적으로 따릅니다.
<laughs> 이 추억의 띵작으로 손꼽히는 인디아나 존스 레이더스가 어떻게 만들어졌나 제가 좀 찾아보니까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연출을 하고 스타워즈 시리즈로 유명한 조지 루카스가 각본을 맡았습니다.
어. 사실 이 두 사람이 이 영화에 대해 기획한 곳이요, 조지 루카스의 도피 장소였다고 합니다.
도피 장소?
네.
어디로 도피를 하셨어요?
당시 스타워즈 에피소드 시리즈 제작 직후 하와이로 도피를 했다고 하는데 이 이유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휴가 간 거 아니에요? 포상 휴가 이런 거?
도피라니까요.
휴가가 아니라 도피를 갔는데 도피의 이유가 바로 흥행에 실패할 것 같아서 도피를 했다고 합니다.
네네. 아니, 스타워즈는 헐리우드에서 너무 사랑받는 영화잖아요.
당시 그 편집본 시사회가 열렸는데 관계자들이 정말 이 영화를 보고 침묵만 흘렀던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영화가 결국 우려대로 성공할 수 없겠구나. 빨리 떠나야겠다라고 해서 이 조지 루카스 감독이 휴가차 이제 하와이로 이제 도피성으로 <laughs>
어, 휴가차 맞네요.
도피성 휴가.
아, 그럼 휴가를 간 거네요.
예, 도피성 휴가를 갔죠.
도피가 아니라. 도피 하와이는 좀 그렇다. 흑, 흑산도 정도는 돼야 무슨 도피 정도로 볼 수 있지.
그죠?
이게 뭐 하와이면 사실은 휴가가 맞네요.
흑산도.
그렇죠.
네, 휴가, 휴가.
예.
때마침 이제 미지와의 조우 촬영을 마친 또 절친이죠. 이 스필버그 감독도 이 휴가 중이던 이 조지 루카스에게 합류를 해서 다음 작품에 대한 얘기를 나누던 중에 아이템을 꺼내게 됐고요. 그러면서 두 사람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작품을 처음 시작하게 됐죠.
Next time, Indiana.
원래 스필버그 감독이 공공칠을 하고 싶었대요.
그렇죠.
오.
오.
안 된다고 그러니까 친구 조지 루카스 한번 만들어서 보여주자. 그게 인디아나 존스.
아,
와.
멋있는 친구들이죠.
그렇구나.
예.
오.
그래서 인디아나 삼 편 최후의 성전에서 보면은 이제 아버지하고 이게 티격태격 할 때 보면은 아버지가 인디아나? 네가 언제부터 너 개 이름 아니야? 이러거든요.
And what did you find, Junior?
Junior, Dad, I like Indiana.
We named the dog Indiana. The dog? You are named after the dog?
Got a lot of fond memories of that dog.
개 이름 맞거든요. 이제 조지 루카스 개예요.
음.
아,
음.
예.
진짜로 개, 기르는 개 이름이 인디아나였나요?
예.
<laughs> 되게 어.
그래서 뭐 그만큼 둘이 또 친하고 어, 기획 단계에서부터 참 부러운 관계죠.
그러니,
평생의 동지니까.
야, 멋지네요, 진짜.
음, 좋다, 진짜.
네. 자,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가 어드벤처물의 이 바이블이자 교과서로 불리며 공공칠 시리즈 못지않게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당시 시리즈 세 편이 연속으로 worldwide 전체 박스 오피스 일 위를 할 만큼 파급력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음.
Indiana, we are simply passing through history. This is history.
감독과 작가는 영화의 인기 비결을 바로 이걸로 뽑았습니다.
인기 비결?
네, 바로 시리얼.
뭐가 있을까요?
시리얼?
시리얼?
시리얼. No, no.
그럼 시리얼? 네.
그 시리얼이 아니고요.
<laughs> 네.
바로 연속극 시리얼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아, 아, 아.
저도 이걸 통해서 처음 알았는데 이 시리얼이란 짧은 분량의 영화를 연속 드라마처럼 매주 한 편씩 상영하는 걸 말하는데요.
네, 네.
두 사람이 예전에 이 시리얼을 열광하면서 재밌게 봤다고 합니다.
Let her go.
시리얼은 인디아나 존스 주인공의 캐릭터부터 액션씬의 구성이라던가 영상 스타일 등 모든 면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음.
가장 중요한 것은 클라이맥스에서 끝나면서 다음 회가 그 클라이맥스에서 시작하는, 예. 요즘식으로 말하면 다음 주에 계속 예, 같은 식으로 계속 이어졌던 작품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으. 네.
할 수가 있겠는데요.
저도 오랜만에 보고 놀랐어요. 레이더스가 이런 구조를 가졌는 줄.
아.
지금 저희가 쓰는 말로는 이제 선동적 사건이라고 하거든요. 요 이 선동적 사건이 얼마나 이제 매력적인가 강한가에 따라서 이 영화 오프닝이 영화 한 편을 다 좌지우지한다.
선동적 사건.
음.
요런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게 한 건데 이제
Now, you bring me Nurhaci. Here he is.
This is the second time I've had to reclaim my property from you. Throw him over the side.
최근 액션 영화에서는 거친 액션 씬에서부터 시작하는 이런 식의 오프닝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그때 팔십 년대 초반에는 엄청나게 획기적인 구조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근데 이렇게 시리얼의 영향을 받은 이 인디아나 존스가 다른 작품에 영향을 주기도 했습니다. 가장 많이 알려진 건 바로 성룡 감독 주연의 영화 용형호제 시리즈입니다. 그 외에도 영화 로맨싱 스톤, 구니스, 내셔널 트레저 등 영화들에 영향을 주기도 했고요.
음.
툼레이더도 사실 어, 여자 인디아나 존스잖아요.
오, 우리 졸리, 졸리 누님.
그렇죠, 그렇죠. 안젤리나 졸리.
어.
네. 저도 아는 게 하나 있습니다.
Nice to see you again, Doctor Jones. Thank you.
존스가 나라에서 나라로 이동을 할 때 지도와 함께 빨간 실선이 이렇게 표시되잖아요. 그거 요즘 예능이나 뭐 여행 프로그램 갈 때 지도 나오고 여행 경로 이렇게 표시할 때 많이들 또 따라하기도 하죠. 그 영화의 전매특허 이미지를 지금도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음.
이 당시 레이더스는 오락성 높은 액션 어드벤처 장르임에도 불구하고 아카데미 작품상에 노미네이트가 되면서 그 작품성을 인정받았는데요. 저는 무엇보다 이 보물을 쫓고 또 쫓기면서 보여지는 이 서스펜스가 영화의 재미를 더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프닝에서 그 선동적 사건에 대해서 레이더스가 이제 당시 영화하고 달랐다는 게
Give him the whip. Throw me the idol. No time to argue. Throw me the idol. I throw you the whip. Give me the whip. Adios, señor.
시작하고 주인공이 굉장히 어렵게 배신도 당하고 하면서 미션을 완수하는데 마지막에 빌런한테 성공을 뺏기고 오히려 도망가잖아요.
그래서 비행기 앞좌석 뱀 보면서 인디아나가 막 얘기 화를 내죠. 막 나는 뱀이 정말 싫어 이러잖아요.
음. 네.
I hate snakes! I hate them!
근데 이제 중요한 타니스 밀실 사원에 어마하게 뱀이 이제 그득 해가지고 결국 오프닝 얘기를 다 한 거죠.
음.
Snakes. Why did it have to be snakes?
가장 앞으로 너의 강한 적은 뱀이 될 거야.
아.
그리고 또 너를 농락한 그 빌런, 이 이길 수 없는 이 두 이런 거를 이겨내는 이야기, 예, 이런 이야기가 스필버그가 만든 인디아나 존스 이제 매력이고, 이런 그 대비적 카타르시스가 인디아나 존스 어느 시리즈도 다 있어요.
음. 음. 영화의 중요 장면이면서도 명장면으로 손꼽히는 장면이죠. 영혼의 우물 장면.
가짜 뱀일 텐데 배우들을 놓고 진짜 뱀을 쓸까, 이런 불가능하다 했는데 어, 다 진짜 뱀이었다고.
네.
아니, 이게 요즘 그래 대세인가요?
아, 근데
옛날에는 그런 게.
아니 근데 제가 보이스라는 그 시리즈물을 찍을 때 밀실에 있는데 그 안에서 거미, 뱀 막 이런 것들을 수집해서 하는 캐릭터였는데 실제로 그것들을 갖다 놓고 촬영하는데 굉장히 좀 오싹하더라고요.
<laughs> 네.
막 진짜 그게 촬영하고 있으면 어느 순간 움직여요, 뒤에서.
음.
이게 거미 같은 게 탁 이렇게 막 움직여요.
살아있으니까. 네.
그러면 제가 무섭게 해야 되는데 제가 무서워가지고
윽! 약간 움직이나요, 약간? <laughs>
움찔움찔 할 때가 있었을 정도로 실제로 그런 걸 썼을 때 되게 무섭더라고요.
어. 어, 아니, 오히려 감독님들 이런 반응을 좀, 그죠?
아니, 이건 이외예요.
몰입감을 위해서.
이거는 좀 저 같으면 아, 유럽 전역에서 구해가지고 육천, 칠천 마리?
오.
오.
진짜 육천, 칠천 마리 진짜 뱀을
근데 해리슨 포드 배우는 조금 허세가 있었죠.
음.
자기가 이제 뱀을 별로 무서워하지 않는다라는
아.
오.
어.
입장이었는데요. 그래서 코브라를 풀었을 때는 <laughs> 해리슨 포드 배우가 무서워해서 독이 있기 때문에 코브라와 대면할 때는 유리판을 사이에 댔다고 합니다.
아.
아, 혹시 몰라서.
그래서 나중에 이제 촬영이 끝난 다음에 유리판을 꺼냈더니 그 유리판에 뿜어낸 독이 잔뜩 묻어 있었다고 하죠.
오. 레이더스에는 액션 장면도 있고요. 동물이 나오는 신기하고 귀여운 장면도 있고 또 제가 좋아하는 로맨틱한 장면까지 나옵니다. 저도 다시 리플레이하면서 찾아보니까 이 비하인드가 굉장히 웃픈 장면도 있더라고요.
오, 오픈 장면? 어, 뭐죠?
네. 바로 이 존스가 칼을 휘두르는 적을 보고 간단하게 권총으로 쏴버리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이 원래 존스의 주특기인 이 채찍을 휘두르면서 싸우는 거였는데 이 해리슨 포드가 식중독에 걸리는 바람에 도저히 액션을 할 몸 상태가 아니어서 이제 총으로 바꿀 수 없냐 해서 총 쏘는 씬으로 바뀌어서 그 명장면이 나왔다고 합니다.
어머. 어.
극장에서 정말 이 장면은 정말 빵 터졌어요. 진짜 여기서 그 영화 보고 나서 남자들은 화장실 가면 한 명은 샥샥샥 하면 한 명은 <laughs> 뭐 이게 또 유명했고.
빵.
근데 이 장면 하나 세팅하기 위해서 스필버그가 되게 영리하게 했어요.
<laughs> Right.
바로 앞 장면에는 여배우가 프라이팬을 들고 쫓아가는 사람은 칼을 들고, 근데 프라이팬한테 당하거든요. 또 코믹하게 했는데 바로 그 다음 장면이라 만약에 이 장면이 불쑥 나왔으면 빵이 안 터질 수도 있어요.
음, 뭐야? 네.
연출법이라고 봐야죠.
음,
그래서 요걸 아프리카 튀니지에서 촬영했는데 스필버그 감독만 빼고 다 또 식중독에 걸려가지고 다 고생했다고 하네요.
어, 네. 아, 물이 바뀌어서 그랬나?
근데 왜 어떻게 감독님만 딱 안 걸렸을까요?
어.
네, 당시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은 촬영 스케줄 내내 현지 음식을 안 먹고 백 개 넘게 스스로 직접 챙겨온 스파게티를 먹으면서 이제 버텼다고 합니다. 다 통조림으로 직접 다 공수해왔다고 하죠.
야, 와, 대단하네.
왜, 왜요, 왜요?
결벽?
입맛이 까다로우신 분이라 현지 음식과는 조금 거리가 있으셔서.
아,
이 매력적인 캐릭터 인디아나 존스는 새로운 시리즈로 다시 한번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
최근 촬영을 마쳤다는 소식이 들렸는데요.
와,
해리슨 포드가 주연을 맡은 인디아나 존스 오, 이천이십삼 년 여름쯤 개봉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 왜 레이더스에서는 진짜 이런 모습이었는데 또 어떤 <laughs> 모습으로 등장해서 또 우리에게 즐거움을 줄지.
그러게요. 저도 단추를 어떻게 할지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또 채찍도 많이 걱정하시죠.
네.
어.
얼마나 잘 휘두르실지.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야, 아무튼 여러모로 이천이십삼 년 여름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모로. 네.
Steh auf!